반갑습니다. 영성큐티 백십삼 번째입니다. 에베소서 육 장 육, 칠 절의 말씀입니다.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여 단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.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인간 삶의 도리와 믿음으로 살아가는 영적 법칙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오 장까지는 영적 말씀을 깊이 나눴습니다. 근데 육 장부터는 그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아는 자들이 육적 행함이 제대로 살지 못한다면 이것은 큰 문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육 장에서 인간 도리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. 우리가 사람과 사람을 대하며 살아가는 인생의 삶에서 상대편을 속이기 위하여 눈가림을 하고 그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주게 되면은 그 사람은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영적으로 깨달았다면은 육신의 행위도 정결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사람을 기쁘게 해서는 영생을 얻지 못합니다. 사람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행동을 같이 해야 영생을 얻게 되는 것이지, 겉사람만 기쁘게 만들고 속사람은 더러운 그 악이 가득하다면 그 사람은 사단 마귀에 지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영적으로 깨달아야만 합니다. 그래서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라면 마음으로 또 하나님의 뜻을 깊이 책임지면서 그 뜻을 행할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마음으로 섬기기를 내 형제와 이웃을 주님을 섬기듯 해야 한다는 것이죠. 왜요? 작은 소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영적으로 깨달았다면 사람과 사람의 그 관계 사이에서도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. 본심을 가지고 정직하게 대할 수 있는 영적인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뜻이죠. 우리 심령이 하나님의 나라라면은 그렇게 살겠지만은 우리 심령이 사단의 나라가 되어 있다면은 원망 불평 정죄하게 될 것이고 눈가림만 하게 될 것이고 사람을 속이는 그 영적 사기꾼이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자신의 심령이 어떠한 영적 상태와 조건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사람과 사단의 사람으로 분별될 수 있는 겁니다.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우리가 축복하고 사랑할 때는 천사들이 일을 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되지만, 우리가 원망 불평 정죄하면서 살 때는 귀신의 영들이 일을 하는 것이고 그 심령은 사단의 나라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베드로가 말 한마디 잘못해서 사단에 대해서 뒤로 쫓겨나가는 것처럼 우리 생각과 입에서 나오는 말이 사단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깊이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내 형제와 이웃을 대할 때 눈가림을 하고 그 사를 속인다면은 그것은 마귀의 자녀요 사단의 지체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믿음이 있노라고 하면서 교회를 다니고 헌금 봉사하면서도 여전히 사단의 지체로 내 형제와 이웃을 원망 불평 정죄하고 눈가림을 해서 속이고 조그만 일을 위하여 천국을 포기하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이 말씀을 오늘 듣는 모든 자들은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주님께 기도하십시오. 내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시고 선악을 옳게 분별해서 행위도 주님의 기뻐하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달라고 기도하는 하루하루가 될 수 있도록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할렐루야. 참 좋으신 아버지, 감사와 영광을 주께 돌립니다. 오늘도 에베소서 육 장 육, 칠 절의 말씀으로 은혜를 받았나이다. 이 말씀이 우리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될 수 있도록 영원 영원을 축복하실 때 저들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자신의 죄를 모두 회개하게 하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속사람이 변화를 받고 내 형제와 이웃을 주님을 섬기듯 섬기는 믿음의 섬김의 도를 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. 그래서 모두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믿음, 그리고 주님이 축복하시는 믿음, 거룩한 믿음을 반석에 세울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. 영광의 주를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